진씨 어디 가요?
그냥 왔는데 영화 한 편 보고 가야죠.
아니 촬영해야지 어디 가? 진씨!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기 지역 화폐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네, 이게 바로 동두천의 지역화폐, 동두천 사랑카드라고 하는데요. 제가 들어보니까 이게 인센티브가 있대요. 이 핫하디 핫한 동두천 사랑카드 써보러 가보겠습니다. 혹시 동두천 사랑카드 많이 사용하시나요?
그게 아마 십 퍼센트가 인센티브도 주어진다고 들었거든요.
맞아요. 네. 네네.
아, 그래서 굉장히 저희 입장에서도 좋고 제가 알기로는 전통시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네.
아닌가? <laughs> 소비자나 상인분들이 다 두루두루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앞으로, 앞으로도 이런 거 있으면 예, 많이 많이 활성화해 주세요.
이게 맞아요. 아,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바라는 거는 금액별 차별을 두고 수수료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하나 할게요. 자주 애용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그 인센티브 주잖아요.
아, 인센티브.
예, 그것도 있고 또 그 지역 발전도 되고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어, 사용할 수 있으면 최대한 사용하려고 하고 있어요.
아, 어, 어.
그래서 이번 달에도 제가 백만 원 충전해가지고 또 쓰고 있거든요.
와. 어, 그럼 또 십만 원을 얻으셨겠네요.
네, 맞아요.
아유.
<laughs> 아, 아.
뭐 아쉬운 점, 뭐 그런 건 있으신가요?
그 제가 이제 사용하다 보니까 좀 이렇게 시장 위주로 국한되는 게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젊은 사람들은 솔직히 시장보다는 이제 그 외로 나가서 소비를 하게 되잖아요. 뭐 카페라든지 뭐 빵집이라든지, 예, 그런 데서도 좀 많이 활용할 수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그죠, 그죠.
Hit it! That's what I'm talking about. Wait! Okay, now, from the beginning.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극장이 역사가 오래돼 보이고 뭔가 레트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여기서 지역화폐가 사용 가능하다고 들었거든요. 사용 가능한가요?
예, 가능합니다.
헉, 사용 가능하구나! 그러면
진씨 어디 가요?
그냥 왔는데 영화 한 편 보고 가야죠.
아니, 촬영해야지 어디 가? 진씨! 어디까지 가요?
아, 따라와봐요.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 피디님, 이 부대찌개 원조가 동두천이래요.
에이, 부대찌개 원조는 의정부지.
아이, 뭘 모르고. 사장님한테 가서 물어볼까요?
그냥 가죠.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예.
사장님, 혹시 부대찌개 원조 동두천인가요?
예.
의정부인가요?
제가 보면 의정부에도 미군 부대가 있고 파주에도 미군 부대가 있고 평택에도 미군 부대가 있어요. 그래서 다들 그 부대 옆에는 그런 부대찌개 같이 있기 때문에 누가 원조라 할 거는 없지만 저는 우리 동네에 있으니까 동두천이 원조입니다. 예.
동두천 사랑카드 손님들이 많이 사용하시나요?
예. 어, 예전보다는 지금 많이 급증해서 많이 사용들을 하고 계세요. 무슨 혜택이 있어서인지도 모르겠지만 사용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가맹점이냐고 물어보기도 하고요.
음, 그렇구나.
음.
네, 아직 동두천 사랑카드 가맹점 등록을 하지 않으신 소상공인 분들께서는 직접 가시지 않으셔도 온라인으로 쉽게 발급받을 수 있으니까요. 어플 통해서 예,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Ooh, moonlight. Ooh, moonlight. Can't believe I found you, make me come alive. Loving you, you like we're dancing in moon, moonlight.
오늘 이렇게 돌아다녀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동두천 사랑카드를 사용하고 계셨습니다. 왜 많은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지 알 수 있었던 하루였어요. 이 동두천 사랑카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피디님, 이제 우리 어디 가요?
안 알려줘요.
왜요? 왜 우리 사이에 그런 것도 못 알려줘요?
우리 오늘 처음 봤잖아.
아, 나 이러면 진짜 촬영 못해요, 피디님.
No, I can't deny the way you pull it.